오늘 십이가 마지막 간데 회복의 길, 감정치유, 감정치유가 돼. 오직 예수 책 다 가지고 계시지요? 네. 성경 구절 찾아오셨습니까?
네.
네. 한 번 더 합니다. 안 찾아오신 분들이 많았어요. 다시 다음 주부터 또 일과부터 합니다.
안 보았어요.
어, 오직 예수 회복의 길 십이가 회복의 길 감정치유 같이 그냥 읽어봅시다. 시작. 상한 감정을 치유하기 위한 일곱 가지 원칙. 상한 감정 치유를 위한 일곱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잘 기억해 두시고 정말 우리 감정이 치유를 받아야 우리 마음과 생각에 어, 하나님의 생각이 잡혀지는 그런 축복을 받게 되거든요. 그러면 영성이 계속 회복이 됩니다. 회복이 되고 영성이 어, 증가, 형통, 함께하는 이런 축복들이 계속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네.
상한 감정을 치유하는 일곱 가지 원칙. 첫 번째, 진심, 읽읍시다. 시작. 진심으로 치유받기를 원하는지 스스로에게 물어보라. 요한복음 오 장 육 절에 보면 같이 읽어봅시다. 예수께서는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삼십팔 년 된 병자 보고 예수님이 묻습니다. 그 예수님이 삼십팔 년 된 병자 보고 묻는 것만 아니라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묻는 줄 믿으시고 답을 한번 해보세요. 네가 낫고자 하느냐. 할렐루야. 아멘. 네가 낫고자 하느냐. 우리가 낫고자 하는 그런 어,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그 밑에 읽어봅시다. 시작. 아픔이 있음을 인정하고 낫고자 하는 의지를 갖는 것이 중요하다. 삼십팔 년간 병 낫기를 고대하던 병자에게 주님은 질문을 던지셨다. 네가 낫고자 하느냐? 소경 바디매오에게도 주님은 동일한 질문을 하셨다. 네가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치유에 대한 진정한 소원과 갈망이 있어야 주님의 도우심이 그에게 유익이 된다. 묶임 받은 상태에서 풀리기를 소원하고 하나님 앞에 서야 한다.
죽은 나사로가 무덤에서 탁 나오지요. 그 미라 이거 먹고 붕대를 감고 싹 나왔습니다. 그때 주님이 주님이 자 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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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아 다니게 하라 이렇게 하지요. 우리도 이렇게 영 우리의 혼에 묶임이 참 많습니다. 우리의 생각에, 감정에, 마음에 이 묶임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 묶인 것이 풀려서 자유함을, 정말 진리 안에서 자유함을 누리게 되는 이런 축복을 받기를 원하는 이런 원함이 있어야 돼요. 내가 마음 치유, 생각 치유, 이 감정 치유를 실제적으로 받고자 하는 소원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됩니다. 아멘.
아멘.
그래야 치유됩니다. 상한감정 치유 첫 번째, 우리에게 스스로 소원이 있어야 됩니다. 낫고자 하는 소원이 있어야 됩니다. 두 번째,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모든 죄와 더러운 것을 십자가 앞에 내려놓고 주의 보혈로 깨끗함을 입어라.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나를 새롭게 하도록 기도하라. 예수님의 그 십자가에 십자가의 능력을 믿으시고 예수 십자가 앞에 이런 거, 우리에게 더러운 거, 이런 더러운 죄들 이런 것들을 빨리 내려놓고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회개하고 깨끗함을 받아야 돼요. 예수 피의 능력으로. 그러면 성령의 기름 부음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게 됩니다. 그래서 새롭게 돼요. 이걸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세 번째 시작. 하나님이 나의 삶의 모든 영역에 주인 되심을 인정하고 문제와 관련된 모든 사람들을 용서하라. 아멘.
네.
내 모든 삶에 주인이 주님이시라는 것을 인정해야 돼. 이걸 또 다른 말로 하면 내 삶에 절대 주권을 가지신 그 주권을 믿어요. 내 삶의 주권자 주님이심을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그걸 믿어야 됩니다. 네? 나는 왜 이렇게 살까? 나는 왜, 왜 이럴까? 이러지 마세요. 주님이 주신 주권을 인정하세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허락하심이 있어서 내 환경, 내 삶, 내 남편, 내 아내, 내 자녀 이런 것이 주어졌다라는 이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주님이 주인 되셔서 우리 삶의 주인으로 믿는다면 이런 걸 인정하고 믿어야 되겠지요. 아멘. 그러면, 그러면 내 인생에 있는 문제도 주님이 허락하신 것이구나. 그걸 인정하고 그걸 인정하게 되면 이 문제와 관련된 용서 못할 사람이 없습니다. 아, 주님이 그렇게 하시는 그럼 용서해 줘야지. 할렐루야. 아멘.
네.
그 밑에 어, 누가복음 육 장 삼십칠 절 한번 읽어봅시다. 비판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비판을 받지 않을 것이요. 정죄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정죄를 받지 않을 것이요. 용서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용서를 받을 것이요. 감정 치유 받으려면요, 예수 십자가의 피의 능력으로 죄사함 받고 내게 내게 있는 이렇게 제 가운데 있는 것을 다 해결받고 난 뒤에 뭘 또 해야 되냐? 용서해 줘야 돼. 용서. 아, 용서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그 다음 마태복음 십팔 장 삼십오 절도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리라. 마음으로 각각 용서를 해주셔야 됩니다. 이걸 위해서 막 기도해야 돼요. 그렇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 밑에 가보세요. 우리 삶의 모든 출발과 결과는 다 하나님의 섭리 안에 숨겨져 있다. 주님이 주신 삶의 아픔에는 반드시 무슨 뜻이 있다. 요셉처럼 형들이 나를 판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팔았다지요. 아멘. 창세기 사십오 장 오 절 한번 읽어봅시다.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으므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 앞서 보내셨나이다. 이제 요셉을 요셉의 형님들이 애굽에 팔았지요. 저 종으로 노예로 팔았습니다. 팔아서 요셉이 애굽에 가서 애굽의 국무총리가 됐습니다. 애굽 나라를 다스리는 권위 있는 사람이 되었지. 그리고 그 형님을 이제 아, 그 요셉을 형님들이 다 만났어요. 아버지도 만나고 이렇게 했는데 아버지가 죽고 난 뒤에 자기 아버지, 아버지가 죽고 난 뒤에 아, 형들이 이제 근심을 하는 거예요. 요셉이 우리가 요셉을 요셉을 팔았으니까 그 자기 죄를 다 안다니까. 그 요셉이 아버지 죽고 난 뒤에 우리를, 우리들을 죽이면 어쩌지 이제 이런 근심을 하니까 요셉이 딱 알고 형님 보고 형님들 보고 근심하지 마소서. 어, 이건 다, 당신들이 나를 팔은 것 같지만 하나님이 어, 우리 모든 민족의 생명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당신들 앞서 나를 그냥 하나님 보내신 것입니다. 이렇게 요셉이 깨닫고 이렇게 말하잖아요. 네, 이런 정말 성령 안에서 이렇게 깨달아지는 우리 환경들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있다라는 이 사실이 깨달아지면, 성령으로 깨달아지면 용서가 다 되어져요. 하나님 뜻이 발견되니까. 할렐루야.
네.
아멘.
그 밑에도 같이 읽어봅시다. 어, 나, 나의 삶을 이끄는 것은 사람이나 상처나 사건이 아니다.
이끄는 것은
주님이시다라고 고백하고 묶여있는 원한의 끈을 끊어버리라. 이 깊은 원한을 용서의 검으로 자르지 않으면 그 감정은 내 삶의 왕좌에 앉아서 하나님의 보좌를 빼앗아 내 삶을 이끌고 지배하고 행패를 부린다. 이 용서하지 못하고 원한 관계에 계속 있으면 그, 그것이 내 삶을 지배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용서해줘야 돼요. 그것은 꼭 사단이 잡고 지배한다는 것입니다. 성령이 잡고 지배를 할 수가 없어요. 할렐루야. 용서의 축복이 각 사람에게 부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자기 자신을 용서하라. 자기 자신도 용서해줘야 돼요. 사람들이 상처가 많은 사람들, 감정의 치유를 못 받은 사람들 이렇게 보면요, 자기 자신을 용서를 잘 못해요. 자기 자신을 용서하시기 바랍니다. 자기 자신을 용서해줘야 돼요. 할렐루야. 읽어봅니다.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이렇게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 사십 절도 같이 봅니다. 시작. 예수께서 가라사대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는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은 온 율법과 선지자들의 강령이니라. 아멘. 자기도 사랑해줘야 돼. 사랑하는 그 안에는 자기 자신도 사랑해야 됩니다. 그 밑에 같이 읽어봅시다. 사 번 밑에 시작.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 나 자신을 사랑하라. 이웃 나와 관계된 모든 사람을 사랑하라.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신 주님의 사랑을 자학으로 응징하지 말라. 자기를 자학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학으로 응징하지 마시고 정말로 자기를 사랑하는 그런 어, 사람이 되어야 감, 상한 감정 치유를 온전히 받을 수 있어요. 뒤로 넘어가서 다섯 번째는 한번 봅니다. 시작. 나의 문제를 객관적으로 볼 수 있도록 학문적으로 검증된 심리 테스트 도구들을 사용하고 나를 경청해주고 공감해 줄 수 있는 신뢰할 만한 지체와 함께 나누라. 자, 자기 자신을 객관적으로 볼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상담할 때에 객관지를 어, 십이 단계 안에 다 넣어놨어요. 그거 뭐 사람들이 아유 세상 방법으로 또 뭐 상담을 하려고 하시니까 그러는 말을 할 수도 있는데, 세상 방법도 이렇게 사람들이 연구해 놓은 거 그것도 하나님 안에서 쓰도록 하기 위해서 준 줄 믿고 쓰면 돼요. 써서 왜 객관지를 쓰느냐면 자기 자신을 이렇게 객관적으로 그 테스트를 통해서 어, 알도록 하기 위해서. 그래서 자기 자신에 대해서 먼저 경청이 되어져요. 사람들이 귀가 있어도 경청이 참 잘 안 된다고 김동희 목사님 늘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답을 다 가르쳐주는데 경청이 안 된대. 그 답을 다 가르쳐주고 있는데 못 듣는데 이 말이야. 귀가 있어도 못 듣는데 이 말이야. 그런 경우가 진짜 많더라고. 그, 그 말을 듣고 내도 가만 보니까 아, 경청이 진짜 잘 안 되고 내 자신에 대해서는 내가 경청이 잘 안 돼. 자기 마음을 보는 걸 잘 못 봐요, 사람들이. 자기 마음을 자꾸 이렇게 내에 대해서 객관적으로 내가 볼 줄 알아야 돼. 이런 것도 훈련이 안 되는 게, 우리는 영적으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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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다 보니까 뭔가 놓친 부분들이 참 많습니다. 그것 때문에 어, 신앙생활 막 엄청 막 기도하고 막 말씀 보고 이런 거 안 되는 뭔가가 있단 말이에요. 그게 뭐냐면 이런 부분을 놓치니까 치유가 안 되니까 기도해도 안 되고 말씀을 크게 붙잡고 해도 안 되는 뭔가가 있어요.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상담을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갈보리 교회에 속한 성도님들 정말 상담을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나 안 받아도 되는데요. 저도 옛날에 그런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저도 늘 성령 충만했습니다. 그리고 말씀 붙잡고 늘 기도했습니다. 그래서 나는 상담 별로 받을 거 없는데, 나는 상담이 받을 게 있어서 내가 상담에 대한 관심을 가진 게 아니고, 목회를 하다 보니까 와, 성도들을 치유시키려니까 나는 치유를 받았는데 이 사람들은 안 되더라 말입니다. 그럼 어떻게 치유를 시켜야 되겠나? 뭔가 방법이 있어야 되겠다. 치유 방법이 있어야 되겠다. 이게 저한테 굉장히 갈급했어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딱 배워야 되겠다. 이걸 배워서 목회에 성도들을 바르게 세워가는 데에 목회에 사용해야 되겠다. 이런 어떤 그런 제 안에 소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상담을 배우다 보니까 엄마야, 저도 상담 치유받아야 될 부분이 깊은 부분이 너무 많더라고요. 많이 받았어요. 지금도 상담하면서 저도 또 받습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계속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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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받아가요. 참 좋아요. 제가 자유로울 수 있어서, 내 영혼이 자유로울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그럼 상담 한번 받아갖고 되겠나? 안 될 수도 있습니다. 뭐 또 받으면 되지. 또 계속 받으시면 되지요. 그, 그렇지요? 어, 안 되면 또 받아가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가시고 이 오직 예수 책을 또 계속 집에서도요 한번 반복해서 자꾸 한번 봐보시기 바랍니다. 참 잘 되어 있습니다. 어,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객관적으로 자기를 잘 보고 자기를 어, 또 자기 자신은 잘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자기를 잘 경청해 줄 수 있는 누군가를 만나서 이렇게 신뢰할 수 있는 그 사람하고 또 대화를 하면서 자기 문제를 풀어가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런 어떤 영적 어, 이렇게 지체들이 한 적어도 다섯 명 정도 있으면 참 좋아요. 우리 다 같은 그런 동역자 됩시다. 아멘.
아멘.
그렇게 해서 치유받아가면 됩니다. 자, 밑에 오 번 밑에 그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객관적인 통찰을 도움받기 위해서 심리학과 상담학의 도구들을 이용하게 하는 게 필요하다. 무섭고도 은밀한 어린 시절의 기억과 자기 자신 안에 내재되어 있는 느낌들을 직시하고 그것을 자신과 신뢰할 만한 누군가에게 고백하라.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풀리지, 풀리면 좋겠지만 만약 풀리지 않을 때는 사람과의 관계를 통해서라도 풀어야 한다. 사람과의 관계에서 꼬인 문제는 사람과의 관계에서 풀어야 할 경우가 많다. 아멘. 자, 여섯 번째는 자신의 책임을 인정해야 돼요.
자신에게 내게 책임이 있다라고 인정해야 됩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우리에게는 이렇게 하나님께서 다스릴 수 있는 이런 축복을 주셨어요. 우리 마음을 다스릴 수 있는 그 책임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자, 에덴 동산이 오늘 마음이랬지요. 옛날 창세기 때는 에덴 동산이 그게 에덴 동산이지만 거기 하나님 함께 하셨지만 오늘날은 우리 마음에 하나님 함께 하시잖아요. 하나님 우리 마음 안에 선악과도 따먹을 수 있고 음, 또 생명과일도 따먹을 수 있는 그 마음을 다스릴 수 있는 책임이 우리 자신에게, 자신에게 있다는 것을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 밑에 읽어봅시다. 시작. 환경과 타인으로 말미암은 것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나의 내면을 치유하고 하기 위하여 외적인 이러한 모든 상황들을 직면의 도구들로 사용하셨다.
돌이키게
그들을 탓하는 것을 중지하고 대신에 왜 이러한 상황들이 진행되었는지 하나님 앞에서의 뜻을 찾고 책임적인 결단을 해야 한다. 자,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게 뭐냐면 환경이 이렇게 어렵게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하셨어요. 그 왜 그렇게 했냐면 내 자신을 직면해 보도록 하려 해요. 딱 직면해. 아, 내 안에 분노가 많구나. 아, 내 안에 자포자기하는 이렇게 결단을 잘 못하는 이런 것들이 많구나. 좌절감이 있구나. 내 안에 불안한 것들이 많구나. 이런 걸 직면하도록 보여주기 위해서 이런 환경을 허락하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그 환경을 탓하시지 마시고 자기 자신을 자기 자신을 잘 보고 내 책임이다, 내 책임이다라고 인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야 치유가 돼요. 상황감정 치유가 됩니다. 아멘. 그 밑에 또 읽어봅시다. 결국 치유와 회복의 마지막 열쇠는 본인이 가지고 있다. 자신의 책임과 권리를 인정하지 않으면 상황 감정의 치유는 기대할 수 없다. 우리는 환경과 운명의 피해자가 아닌 정복하고 다스려야 할 통치권의 대행자로 부름을 받았다. 우리에게 주신 권세를 사용하여 내가 살고 있는 전 삶의 영역을 하나님 나라로 만들어 가야 한다. 아멘. 만들어가게 될 능력이 우리 안에 계신 그분은 엄청난 능력이 있는 분임을 믿으시고 만들어 갑시다. 아멘.
아멘.
일곱 번째 한번 봅시다. 고통과 상처의 깊이가 깊을수록 다른 사람을 치유하고 섬기는 사명을 발견하게 된다. 다른 사람의 치유를 도우면서 우리는 더 깊고 심오한 치유를 계속 경험할 수 있다. 아멘. 상처가 깊은 사람일수록 더 많은 사람들을 치유할 수 있는 그런 그릇으로 하나님 만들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디모데전서 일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나를 능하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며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에 알지 못하고 행하였음이니라. 바울도 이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믿지 아니할 때에 비방자고 박해자고 폭, 폭행자였습니다. 그 예수 믿는 사람 전부 묶어다가 막 끌어다가 막 바울이 그렇게 했지 않습니까? 그러나 지가 깨닫고 나니까 하나님이 나를 더 충성되이 여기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다는 것을 깨달았지요. 우리도 우리가 상처가 많고 우리가 너무 이렇게 어, 어, 치유가 치유받는 것이 깊어 상처가 깊어서 어려운 그런 사람은 더 깊은 사명자로 더 큰 사명자로 하나님이 쓰시기 위해서 그런 줄 믿으세요. 잘 안 믿어지지 지금. 그 믿으세요. 아멘.
아멘.
믿으시면 됩니다. 네. 자, 그래서 밑에 한번 읽어봅시다. 나오 헨리 나우엔은 상처 입은 치유자라는 개념을 사용했다. 상처 치유에 대한 깊은 경험을 갖게 되면 타인의 치유에 대한 갈망이 열리게 된다. 남을 도우면서 우리는 더욱 깊고 다양한 치유의 세계를 지속적으로 경험할 수 있다. 아멘. 상처 입은 치유자입니다. 우리 치유받아서 이제 상처 입은 치유자로서 자기가 그런 상처를 입어봤기 때문에 그 상처받은 사람들 치유하고 싶은 열망이 막 생긴다는 거예요. 그런 축복이 우리 저와 여러분에게도 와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아멘. 오늘 오직 예수 또 십이가 마지막 다 했는데 다음 주는 일 화부터 다시 할 테니까 어, 성경 구절을 꼭 찾아오시기 바랍니다.